자, Pikaswap을 어떻게 쓸까요? 먼저 피카를 찾아볼게요. 여기서 피카를 선택해요. 피카 도구에서 Pikaswap으로 갑니다. 이 도구는 뭘 하는 거죠? 이건 프리미엄 기능이에요. 이 도구로 할 수 있는 건 바로 오 초 영상의 처음 부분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꾸는 거예요. 그래서 피카스왑이라고 해요. 예를 들어 이 여자아이는 원래 검은 안경이었는데 커서를 치우면 빨간색으로 바뀌어요. 안경을 빨간색으로 바꿨거든요. 여기 원본은 골판지 상자였는데 지금은 어항으로 바뀌었어요. 여기도 원래 검은색이었는데 지금은 체스판이에요. 이 사람은 평범한데 로봇으로 변했어요. 정말 대단한 변화네요. 여기 차가 있는데 신발로 바꾸라고 하니 완벽하게 해냈어요. 이 음식을 머리로 바꾸라고 했어요. 이 도로를 어항으로 바꾸고 싶대요. 사람을 슈퍼히어로로 바꾸기. 그 사람이 슈퍼히어로가 됐어요. 슈퍼히어로가 나타났어요. 이렇게 이 도구를 사용해요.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네요. 더 설명할 게 없네요. 이 도구와 사용법이 마음에 들었길 바라요. 프리미엄 있으면 피카스왑스 클릭하고 오 초 이상 영상 올려요. 처음 오 초만 사용돼요. 죄송해요. 최소 오 초 영상이에요. 여기서 원하는 변화를 설명해요.